안녕하세요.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기준으로 출고까지 걸리는 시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, 기아, 제네시스만 보도록 할 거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기간은 발주 시점 기준이고 반도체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길 바랄게요. 우선 현대 먼저 살펴보면요. 아반떼는 일반 모델이 육 개월, 하이브리드가 육 개월, N이 사 개월의 출고 기간이 소요가 되고요. 그랜저는 가솔린 이 점 오가 삼 개월, 가솔린 삼 점 오가 칠 주에서 팔 주, 엘피지가 칠 주에서 팔 주, 하이브리드가 사 개월의 출고 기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소나타는 전 모델이 칠 주에서 팔 주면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소나타는 비교적 출고 대기가 짧은 편이고요. 그랜저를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가솔린 삼 점 오나 엘피지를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. 그리고 에스유브이를 살펴보면요. 베뉴는 원톤 디자인은 칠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. 투톤은 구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. 코나는 일반 모델이 삼 개월에서 사 개월, 코나 하이브리드가 칠 개월, 코나 N이 칠 주에서 팔 주면 출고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투싼은 확인이 불가능한데 좋은 방향으로 확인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. 당연히 대기기간이 굉장히 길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산타페는 가솔린이 삼 개월에서 사 개월, 디젤이 사 개월에서 오 개월, 산타페 하이브리드가 팔 개월에서 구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. 소렌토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출고가 빠른 편에 속하는 겁니다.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가솔린 모델이 사 주에서 오 주, 디젤이 구 주에서 십 주면 출고가 가능하고요. 페이스리프트 소문이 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출고가 되는 모습이네요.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는 팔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. 넥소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가 걸립니다. 프리미엄 트림은 일주일이면 출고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 스타리아는 디젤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걸리고요. 엘피지는 삼 개월에서 오 개월, 캐스퍼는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이 걸립니다. 그리고 벨로스터 N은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되는 모습이네요. 다음에 이제 제네시스를 살펴보면요. 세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칠공은 칠 주에서 팔 주 정도 걸리고요. 지팔공은 팔 주에서 구 주 정도 걸립니다. 그리고 지오공은 가지고 있는 재고 활용 중입니다. 앞으로 풀 체인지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생산이 중단됐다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지브이칠공은 디젤이 사 개월에서 오 개월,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가 오 개월에서 육 개월, 삼 점 오 터보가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가 걸리고요. 지브이팔공은 디젤이 사 개월에서 육 개월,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가 오 개월에서 칠 개월, 가솔린 삼 점 오 터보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걸립니다. 여기에서 두 모델 모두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를 빼게 되면 비교적 출고가 빨라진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여기 있는 기간보다 빨라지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지브이육공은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. 지팔공 이브이는 삼 개월 정도가 걸리네요. 지브이육공은 거의 일 년이 걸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기아의 출고 기간을 보면요. 모닝은 전 모델이 구 주에서 십 주 정도 걸리고요. 레이도 구 주에서 십 주 정도가 걸립니다. 스팅어는 전 모델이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걸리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케이 쓰리는 오 주에서 구 주 정도가 걸립니다. 케이 파이브는 가솔린 이 점 영은 사 개월 이상, 일 점 육 터보도 사 개월 이상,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 이상, 엘피지는 팔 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고요. 케이 팔은 가솔린 이 점 오가 칠 개월 이상, 삼 점 오가 사 개월 이상, 하이브리드와 엘피지는 십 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. 케이 팔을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가솔린 삼 점 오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케이 팔은 드라이브 와이즈를 미선택할 경우에는 삼 개월 내에 출고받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케이 나인은 전 모델이 삼 점 오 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고요. 다음에 에스유브이를 살펴보면 셀토스는 오 개월 이상, 스포티지는 디젤이 사 개월, 가솔린이 십 개월, 하이브리드가 십 개월 이상 걸립니다. 쏘렌토는 디젤이 십일 개월 이상 걸리고요. 가솔린이 십 개월, 하이브리드가 십삼 개월 이상 걸리네요. 쏘렌토는 거의 모든 모델이 일 년 가까이 걸리는 모습이고요. Smart Cruise Control이 미적용되어 있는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삼 개월 내에 받아볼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인기가 가장 많은 노블레스 정도만 가더라도 Smart Cruise Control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미적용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모하비는 전사항이 육 주에서 칠 주 정도가 걸리고요. 그리고 알브이와 전기차를 보면 카니발은 디젤이 팔 개월 이상, 가솔린이 팔 개월 이상, 디젤이 사 개월, 가솔린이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. 이브이식스는 전사항이 십삼 개월 이상 걸리고요. 니로는 생산이 중단이 됐습니다. 신형 출시 예정이죠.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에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오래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하이브리드와 전기차가 유독 더 오래 걸리네요. 이브이식스가 십삼 개월 이상 걸리고 지브이육십이 십이 개월 이상 걸리잖아요. 그렇다는 얘기는 내년 보조금도 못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전기차 보조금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혜택이 더 줄어들 예정이고요. 내후년에는 당연히 더욱더 줄어들겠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발주가 아니라 직출로 나오는 차량들은 이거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신차 장기렌트 리스로 직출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라고요. 저는 오늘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